지금부터 양링 선수와 민혜령 선수의 슈퍼매치 게임 방식을 발표하겠습니다. 오늘의 경기 방식은요, 3클럽 챌린저. 양링 선수 먼저 클럽을 선택해주세요. 퍼터를 뽑으셨습니다. 피칭 웨지를 뽑았네요. 네, 3번 우드를 뽑았습니다. 역시 스푼의 마녀다운 그런 탁월한 선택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민혜령 선수 클럽을 선택하겠습니다.
네, 파4 홀이고요. 326m, 360야드입니다. 스푼의 마녀라고 불리는 양링 선수, 과연 비거리가 얼마나 나올지 기대가 되는데요.
와, 이 양링 선수 이 상당한 비거리입니다. 지금 3번 우드로 280야드 지점까지 날아가는데 이 여자 선수들의 평균 드라이버샷 거리보다 훨씬 더 나가네요.
아, 정말 대단한데요.
네, 이 첫 티샷의 비거리가 너무 차이가 나면 심리적으로 많이 위축이 되고 또 흔들리게 되는데요. 역시 존리 코치가 드라이버를 선택해준 이유가 있네요.
아, 양린 선수의 약간 못 미치는 비거리지만 이 정도면 나쁘지가 않죠.
민혜령 선수의 세컨 샷인데요. 네, 스윙 좋아 보이는데요.
네, 온그린 됩니다.
네.
핀에 상당히 가까이 붙은 것 같죠?
스윙이 부드럽습니다.
네, 그린에 올라오네요. 대단합니다.
샷을 준비하는 양림 선수인데요. 상당히 신중해요.
네, 지금 우드로 짧게 쳐서 그린에 올리겠다는 계산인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우드로 샷을 하게 되면 런이 많이 발생을 하게 되거든요.
아, 볼을 세우지 못하고 그린에서 약간 오버되는데요.
네, 그래도 양링 선수라면 충분히 파로 마무리하겠죠.
홀인데요. 지금 현재 도미 상황입니다. 양린 선수가 이번 홀을 잃게 되면 경기는 민혜령 선수의 승리로 끝나게 되는데요.
네, 이렇게 되면 양링 선수에겐 이번 홀이 가장 부담스러운 홀일 수 있겠는데요. 양링 선수 티샷. 이 페어웨이를 살짝 벗어났는데 역시나 부담이 큰 것 같죠?
네, 아마 심적인 부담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양링의 세컨 샷 위치가 좋지 않은데 마음 비우고 편하게 치면 되겠어.
18번은 파5 홀인데요. 스푼 두 번으로 two on을 시킨 양린 선수입니다. 자, 이글 펫을 준비 중입니다.
네, 이 스푼의 마녀라는 별명이 결코 무색하지 않네요. 이 펫에 성공하게 되면 이 확실한 one up으로 all square가 되는데 이 양링 선수 정말 LPGA 최고의 선수답네요.
네, 그렇습니다. 양린 선수 이 펫을 꼭 성공시켜야겠어요.
네, 지금 이글펫 시도하는데요. 홀쪽으로 들어가나요?
좋은데요? 정말 아쉽습니다. 양린 선수 마지막 홀을 버디로 마감합니다.
네, 계속 이렇게 되면 민혜령 선수의 행운인데요. 지금 민혜령 선수 이번 버디펫 성공시키면 우승입니다.
네, 저 정도 거리가 심리적으로는 오히려 제일 까다로운 그런 거리인데요.
네, 지금 거리도 거리지.